안녕하세요. 지현주 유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할 주식은 세 번째입니다.
네.
새로닉스인데 새로닉스, 가로닉스도 아니고 새로닉스.
소주 새로가 생각나네요. 이거.
아니요, 생각나요?
안 나요?
<laughs> 안 나요. 이거는 정말 못 들어본 것 같은데 들어보셨나요?
어, 어, 들어는 봤어요. 이게 나름 유명한 한 가지 포인트가 있긴 해가지고 자회사 잘 나가.
뭔데요? 아, 제가 얘기한 건 제품이 잘 나가는 게 있냐고 물어본 거였어요.
아, 제품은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해보시죠.
일단 얼핏 생각하면은 하이닉스 이름이 좀 비슷하고 전혀 관련 없어요. 밑에 뭐 네이버로 보면은 베스트로 도약하자, 되게 관련 없어요.
저도 관련 없어 보이네요. <laughs> 네.
그냥 공기살균기 돼 있길래 아, 공기살균기 만드는 업체인가 보다 하는데, 문제는 공기살균기 만든다고만 하면은 시총이 한 천억대 예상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시총이 사천억대면 진짜 큰 회사예요. 이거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그쵸, 그쵸.
그 도대체 이 회사는 뭐 가지고 이렇게 크나. 근데 옛날에 이거 좀 관심 있어서 본 적이 있는데 자회사 엘엔에프가 있습니다. 이차전지 테마주 대장으로.
아,
다만 이제 옛날에는 정말 지분이 더 많고 했는데 많이 팔아먹었어요. 희석되고.
아, 그래서 조만간 넘어가게 생겼네요.
그 정도는 아닌데 나름 아직까지도 대주주인데 많이 줄어서 이제 지분율 십오 퍼센트예요. 십오 퍼센트면은 그쵸 그쵸.
치고 들어올 수 있겠네요. 어.
근데 엘엔에프가 지금 시총이 얼마냐? 팔 조입니다. 물론 애가 지금 엄청 오르긴 했어요. 지금 엘엔에프가 지금 거의 뭐 최근 이 년 사이에 다섯 배 이상 올라오긴 했는데, 어쨌든 시총이 팔 조고 십오 퍼센트면은 기업 가치가 일조 이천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총이 사천억일 때가 싸다 이 개념이 되긴 해요. 뭐 에코프로 같은 개념이기도 합니다. 이게 그렇게 되면 엘엔에프의 재무제표예요. 엘엔에프는 이제 말도 안 되죠. 왜냐면 재무제표가 매출이 삼천억대 하다가 구천억, 삼조, 올해 예상 육조 막 이러니까 폭발적인 성장인데, 다만 이제 영업이익 부분은 한 이천억대, 삼천억대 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 차트를 갖고 오셨죠?
엘엔에프 왜 가져왔냐고요?
네.
여기는 엘엔에프가 중요하니까.
아,
예, 왜냐면 기업 가치가 본업보다 엘엔에프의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 엘엔에프를 먼저 보여준 거였고요.
음, 음, 네.
새로닉스는 월봉인데 이게 의외로 급등한 거는 엘엔에프랑 좀 같이 가는 게 있더라고요. 대신 이제 본질상 본업이 잘 나가는 편 아니니까 좀만 방심하면 그냥 내려가요. 재무제표 어떠냐?
안 좋네요.
안 좋죠.
<laughs>
매출액 이천억에 본전치기. 아, 전형적인 가정기업. 가정기업은 매출액 많이 해도 본전치기가 그냥 필수값이죠. 그래서 엘엔에프만 믿고 가기가 이게 되나. 엘엔에프 지분 관계 좀 복잡하게 합니다. 보면은 엘엔에프의 최대주주인데 뭐 허재홍 씨 나오고 광성전자 나오고 뭐 이렇게 좀 복잡하게 연결돼 있어요. 뭐 허 씨가 나온 거죠.
네.
근데 허 씨 생각하면은 또 엘지가에도 구씨 허 씨 있잖아요. 뭐 같은 거이긴 합니다. 그래서 새로닉스는 지에스 반개 계열로 허만정 엘지그룹 공동 창업자가 허학구 회장 이렇게 해왔고, 외아들 허전수 회장이 엘엔에프를 세웠다. 그래서 허전수 회장이 별세한 다음에 장래 허재홍 대표가 세웠다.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결혼을 못할 것 같아요.
음. 왜요?
다 핏줄이라.
아, 그럴 수 있어.
다 이제 노나 먹는 거죠. 회사는 이제 이 살균기를 잘 팔아야 되는데 쉽진 않고요. 이제 하고 있는 거는 전자랑 태양광 쪽 하고 있고요. 주요 제품 보면은 뭐 주방 티비도 하고, 매출액은 뭐 살균기 이런 거보다는 plastic injection molding and assembly, 티비용 후면 케이스, 이거 그거 같은데요. 저희 벽걸이 티비 할 때 후면 케이스 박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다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이제 좀 더 찾아보니까 약간 내용 보면은 이게 아이알 리시버 모듈 해가지고 결국에는 방송 전파를 잡으려면 이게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거 넘어갈게요.
끝인가요?
대충 넘어갈게요. 어쨌든 매출액은 plastic injection molding and assembly, 이거 티비에 들어가는 부품 요게 가장 매출이 높고요. 사업은 뭐 제이 공장도 매각하고 타법인 주식 취득, 엘엔에프를 취득한 거 이 정도만 있고 없어요.
그냥 회사 주식만 주식하는 건가요? 여러 가지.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엘엔에프 유상증자 계속 참여하고.
네네.
어쨌든 새로닉스는 가만 냅두면 내려가는 주식이라서 어려워요. 더구나 급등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사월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점 위험하고요.
그러면은 다 내려가서 구매해두면 되나요?
응?
만 사천 원에?
다 내려와서 만 사천 원.
네.
아, 이게 만 원대면은 매력이 있습니다.
어.
진짜로. 아, 근데 모든 주식 한 삼분의 일 토막 나면은, 반토막도 아니고 삼분의 일 토막 나면은 업황이 변하지 않은 이상 매력이 있죠.
거기서 또 토막나기 시작하면 어떡하나요?
그러면 새로닉스 그래도 그 건덕지가 있으니까 어쨌든 여기 엘지 반계 계열이잖아요. 그래서 매출액이 어느 정도 그래도 보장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 한없이 내려갈 수는 없죠, 이게. 그래서
음, 그럼 어떻게 나중에 구매하실 건가요?
옛날에는 만 원대 초반에는 구매해서 한 만 팔천 원 정도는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지금 삼만 원대라서 접근이 안 되지만은 만 원대 좀 내, 중반 내려오면은 그때 좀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업황을.
구매해둔 건 없으신가요?
옛날 매매는 한 적이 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아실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빙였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